모든 사람에게는 자기만의 이야기가 있고 역사가 있다. 내 몸과 내 허기에 관해 고백을 하려 한다. 참 오래됐잖아요. 그렇지만은 잊어버리려고 해도 그게 안 잊어버려져요. 나는 겪고 보고 듣고 당하고 이렇게 산 역사에 산 증인이 있는데도 아니라 하고 거짓말 하는데, 내가 없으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당하겠노 싶은 생각을 하면 참 잠이 안 와요. 43년 10월 달쯤 됐어요. 10월 달쯤 그때 5사람이 끌려갔거든. 밤에. 끌려갔는 데가 몰랐는데 내 이제 알았어요. 대만 신죽 가미가제 부대로 갔어요. 45년 5월 15일 날 우리 사는 집에 폭탄 맞아가지고 거기 내려앉았고, 그런데 내가 그 밑에 들어가가지고 살아나왔어요. 피도 막 몸에서 흐르는데, 그때는 뭐 우리 만으로 하면 14살밖에 안 되거든. 끌려가서 당했는 그걸 생각하면 지금은 내 몸이 아니고 딴 몸이라고 생각하고 사니까 살지, 그 점을 생각하면 내 몸이 더러워요. 그래서 내가 목욕을 참 자주 해요. 하여튼 뭐 살이 멀다 하고 해요. 왜 그렇게 하게 됐나 하면 그때 그걸 씻어내려고 목욕하면서 울어요. 다 웃으면서 사는 세상, 소원이 그겁니다.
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네, 에이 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전중이 일곱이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네, 에이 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네, 컷.